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관리단 집회 당일날 해야 할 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단 집회를 열고 관리인을 뽑으려면 어려운 고비를 숱하게 넘어야 하잖아요. 소집 통지하고 과반수 위임장 받아내는 것만 해도 대단히 피말리는 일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고비를 다 넘었더라도 이제 막막한 일이 또 남아 있습니다. 관리단 집회죠. 집회 당일이 되면 집회 현장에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회 당일 제일 먼저 해야 하는 일은 참석자 확인과 투표용지 배부입니다. 주최 측은 집회장 입구에서 투표권자 신분을 확인하고 현장 투표용지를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이때 대리인이나 수임자 처리가 중요합니다. 대리인 지위를 증명할 수 있는 위임장과 신분증을 확인해야 합니다. 위임장을 100장씩 들고 오는 경우는 문제입니다. 현장에서 적법한 대리인인지 확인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10명 이상 대리하는 경우에는 전날까지 위임장을 미리 제출하라고 안내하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집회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의장을 선출해야 합니다. 관리인이 있다면 관리인이 의장이 되는 거니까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인이 없다면 집회를 소집한 구분 소유자 중에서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의장입니다. 집합건물법 39조 1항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문제를 좀 일으킵니다. 정말 최고령 어르신이 의장 역할을 수행하는 게 가능하지 않을 때도 있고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최고령자가 안 나올 경우 누가 의장을 맡아야 하는지도 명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관리단 집회 현장에서 의장을 뽑는 일이 흔합니다. 집회 결의의 권위로 의장을 정하는 거죠. 법원도 의장 자격에 대해서는 관대한 편입니다. 법조문대로 엄격하게 해석하는 게 여러모로 현장의 혼란을 키울 테니까요. 의장 선출 다음은 의사정족수 확인입니다. 의사정족수란 유효하게 집회를 열 수 있는 최소인원입니다. 집합건물법은 의사정족수에 대해 정한 내용이 없습니다. 의결정족수만 정하고 있어요. 의결정족수는 유효하게 의결할 수 있는 최소인원이죠. 의사정족수는 의결정족수와 동일하게 판단합니다. 관행적으로요. 그렇게 투표권자 수와 의결권 면적 과반수가 집회에 참석했다면 사회자가 성원보고를 하고 의결 절차로 넘어갑니다. 의결을 위해서는 먼저 안건을 소개하고 심사합니다. 안건 소개는 사회자나 의장이 안건의 내용을 투표권자에게 알리는 절차입니다.
미리 소집 통지서에 안건을 적고 설명해야 하기 때문에 소개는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안건 심사는 안건에 대해 참석자가 질의하고 주최 측이 설명하거나 상호 토론하는 절차입니다. 안건이 관리인 선임이라면 이때 정견 발표도 이루어집니다. 의결은 투표권자 다수의 의사를 확인하고 관리단의 의사로 확정하는 절차입니다. 결의 방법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손들고 세는 방법도 쓸 수 있겠지만 보통 투표 방식을 사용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검증하기 좋으니까요. 투표는 무기명 비밀 투표가 아닙니다. 자기 이름과 보유 호실을 적고 투표해야 합니다. 대통령 선거와 다르죠. 면적 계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집회 현장에서 불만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투표를 마쳤다면 집계 절차로 들어갑니다. 전체 구분 소유자 수와 의결권 면적은 사전에 모두 계산해 두어야 합니다. 현장 투표 위임장 전자서명, 위임장 서명 결의서를 모두 합산해야 하니까 개표 시간 10분 이내에 계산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개표가 끝났다면 의장이 안건 가결 여부와 폐회를 선언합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관리단 집회 자체는 끝입니다. 하지만 관리인이 뽑혔구나, 좋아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의사록을 작성하고 결과를 공고하고 관리인 선임 신고하고 고유번호증도 발급받아야 합니다. 집회의 마무리 작업이죠. 의사록은 주의해야 합니다. 분쟁 시 결정적 증거가 되고 관리인 선임 신고의 필수 첨부 서류입니다. 의사록에는 일시장소, 안건 내용, 안건 가결 여부 등을 상세히 적어야 합니다. 맨 뒷장에는 의장과 구분 소유자 2명 이상의 서명이 있어야 하고요. 지금까지 관리단 집회 당일날 해야 할 일을 설명드렸습니다. 복잡한가요? 사실 신경 쓰이는 일 여럿 생략하고 간단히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관리단 집회는 만만치 않습니다. 구분 소유자분들이 직접 개최하고 관리한다는 게 생각보다 많이 고생스러울 겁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부종식 변호사 사무실 02-3477-7006으로 연락주세요.